이런 정권은 처음 봤다. 윤석열 정권을 향해서 <laughs> 무능하고 무지하고 또 무도하다. 근데 모든 대통령은 다 정권을 겪어보셨다고 하니까 진짜 비교했을 때 또 윤석열이 최악이었어요?
네. 아, 다 겪어보냐. 아, 진짜 그럴까?
아, 이건 뭐 어떻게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.
아, 그 정도야.
아, 비교가 안 돼요.
어떻게 우리가 여기까지 선택을 했지? <laughs> 이 정도로.
아,
아.
예.
아, 그 정도인가요?
예, 그러니까 아마 우리가 민주화도 되고 뭐 또 근대화도 잘 이루어서 살 만큼 됐는데 아마 그 대신에 부족했던 어떤 그런 뭐 도덕성이랄지
와.
음.
가령 이를테면 우리가 한참 시절에 한국의 자본주의 얘기하면서는 천민자본주의라고 얘기했잖아요.
네.
네.
예, 이게 뭐 벼락부자가 이렇게 품위도 없고 깊이도 없고 그런 뭐 이렇게 비유하면서 아마 그 무렵에 우리의 욕망이 그렇게 작용하지 않았나.
네. 음.
아, 그 욕망이 눈을 가려버렸어.
아,
예. 그래서 아주 최악의 그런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래요.
예.
아,
네.
이건 뭐 역대 대통령 지도자들 중에 독재자를 포함해서도
포함해서도.
이렇게 엉터리.
와, 그 정도예요.
예, 예.
그럼 우리의 그 욕망의 민낯을 여실히 드러내고 우리가 그것들을 목도하고 있는 것이 크게 또 나쁘게는 볼 수 없죠.
그래.
아, 그렇죠. 역사에 반성하게 되니까 우리가.
예. 이걸 완전히 그냥 생생하게 우리가 직면하면서 반성할 수 있는 기회가 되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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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리고 지난 6개월 동안 너무너무 비교가 되는 그 변화를 봤잖아요, 우리가.
아, 6개월간 그렇죠. 예.
근데 그런 엉터리 대통령을 아직도 추앙하고 믿는 많은 또 젊은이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어떻게 하면 좀 계몽시킬 수 있을까요?
야, 이건 참
이게 사회 숙제라서.
그렇게 나는 뭐 많은 것 같지는 않고, 예, 많은 것 같지는 않고 그냥 그 고집 부리는 것 같아.
윤어게인.
이제 뭐 그때 이제 어찌 됐든 무슨 뭐 이익이 있었던지 무슨 어떤 사회적인 이익이 있었던지 뭐 좋은 점이 있었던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선택은 그렇게 해놓고 그러고서는 대부분은 다 돌아서지만 또 돌아서기 쑥스럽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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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
<laughs> 쑥스러워.
그리고 재미도 없고
어. 아.
아.
그리고 이제 지들끼리 이제 동아리가 생겼을 거 아니야.
아, 자기들끼리.
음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관성으로 이렇게 가는데 아마 이제 나이 먹고 이제 좀 세월이 지나고 그러면서
아.
음.
아마 자기도 자신 돌아보게 되고 그러면 자괴감도 들고
아. 아, 그래요?
음.
후회하는 생각도 들고 그러겠죠. 왜냐하면 변하니까.
아, 변하니까.
그래.
변하지 않는 게 세상에 어디 있어.
변화에 중심에.
다 변해.
다
다 변해.
<laughs>
사람 마음도 변하고.
변해.
그럼요. 다
아, 다
네.
변해요.
네.
변합니다.
정권도 바뀌었고.
네, 윤한홍이도 변했습니다.
네.
네.